요한계시록 구 장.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자 나는 하늘에서 땅으로 떨어진 별 하나를 보았습니다. 그에게는 무저갱의 열쇠가 주어졌습니다. 그가 무저갱을 여니 그 구덩이에서 연기가 올라왔는데 큰 용광로의 연기와 같았으며 그 구덩이의 연기 때문에 해와 공중이 어두워졌습니다. 그 연기 속에서 메뚜기들이 땅으로 나왔고 메뚜기들은 땅에 있는 전갈들이 가진 능력과 같은 능력을 받았습니다. 그 메뚜기들은 땅에 있는 풀이나 각종 푸른 것이나 각종 나무는 해치지 말고 이마에 하나님의 도장이 찍히지 않은 사람들만 해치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죽이지는 말고 다섯 달 동안 고통만 주라고 하였는데 그 메뚜기들이 주는 고통은 전갈이 사람을 쏠 때와 같은 고통이었습니다. 그때에는 사람들이 죽음을 구하여도 결코 얻지 못할 것이고 죽고 싶어도 죽음이 그들을 피할 것입니다. 메뚜기들은 전쟁을 위하여 준비한 말들과 같았는데 머리에는 금면류관과 같은 것을 썼으며 얼굴은 사람의 얼굴과 같았고 머리털은 여자의 머리털과 같았으며 이빨은 사자의 이빨과 같았습니다. 쇠로 만든 가슴바지와 같은 가슴바지를 입었고 그 날개 소리는 전쟁터로 달려가는 많은 말이 끄는 전차 소리와 같았으며 전갈과 같은 꼬리와 쏘는 침을 가졌고 그 꼬리에는 다섯 달 동안 사람들을 해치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메뚜기들을 다스리는 왕이 있으니 곧 무저갱의 천사입니다. 그의 이름은 히브리어로 아바돈이고 헬라어로는 아볼루온입니다. 첫째 화는 지나갔습니다. 보십시오. 이 일들이 있은 후에 아직도 두 가지 화가 더 닥칠 것입니다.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자 나는 하나님 앞에 있는 금제단에 네 뿔에서 나오는 한 음성을 들었습니다. 나팔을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큰 강 유프라테스에 매어 있는 네 천사들을 풀어주어라.
그러자 네 천사가 풀려났는데 그들은 어느 시간, 어느 날, 어느 달, 어느 해에 사람들의 삼분의 일을 죽이려고 준비된 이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기병대의 수는 이억이었습니다. 나는 그들의 수에 대하여 들었습니다. 나는 이상 가운데서 말들과 그 위에 탄 이들을 보았습니다. 말 위에 탄 이들은 불빛과 자색 마노와 유황색 가슴바지를 입었고 말들의 머리는 사자의 머리와 같았으며 말들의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왔습니다. 이 세 가지 재앙, 곧 말들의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 때문에 사람들의 삼분의 일이 죽음을 당하였습니다. 그 말들의 입은 입과 꼬리에 있는데 꼬리는 뱀과 같으며 머리가 달려 있어서 그것으로 사람들을 해쳤습니다. 이런 재앙들에도 죽지 않고 살아남은 사람들은 여전히 자기 손으로 행한 일들을 회개하지 않고 귀신들과 또한 금이나 은이나 놋쇠나 돌이나 나무로 만든 우상들, 곧 보거나 듣거나 걷지도 못하는 우상들에게 경배하는 것을 그치지 않았습니다. 또한 그들은 자기들이 행한 살인이나 마술이나 음행이나 도둑질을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요한계시록 십 장. 또 내가 보니 다른 힘센 천사께서 하늘에서 내려오시는데 구름을 입고 계시며 하늘에는 무지개가 있으시고 얼굴은 해와 같으시며 발은 불기둥과 같으셨습니다. 그분은 펴진 작은 두루마리를 손에 들고 계셨으며 오른발로는 바다를 디디시고 왼발로는 땅을 디디시고서 사자가 울부짖는 것처럼 큰 소리로 외치셨습니다. 그분께서 외치시니 일곱 천둥이 제 소리를 내었습니다. 일곱 천둥이 말하였을 때에 내가 기록하려고 하자 하늘에서 나오는 한 음성이 들렸습니다. 일곱 천둥이 말한 것을 봉인하고 기록하지 마라.
내가 본 그 천사, 곧 바다와 땅 위에 서 계시는 그 천사께서 하늘을 향하여 오른손을 드시고서 영원 무궁히 살아계신 분, 곧 하늘과 그 안에 있는 것들과 땅과 그 안에 있는 것들과 바다와 그 안에 있는 것들을 창조하신 분을 두고 맹세하셨습니다. 지체하지 않을 것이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 소리를 내는 날, 그 천사가 바야흐로 나팔을 불 때에 하나님의 비밀이 이루어질 것인데 하나님께서 그분 자신의 노예 신원자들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신 그대로 될 것이다. 하늘에서 나온 그 음성이 다시 들려왔습니다. 너는 가서 바다와 땅 위에 서 있는 천사의 손에 펴진 두루마리를 가져가거라 라고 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그 천사께 가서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고 하였더니 그분께서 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가져가서 삼켜라. 이것이 너의 배에는 쓰겠지만 너의 입에는 꿀처럼 달 것이다. 내가 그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가져다가 삼켰더니 나의 입에는 꿀처럼 달았으나 먹고 나니 나의 배에는 쓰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그들이 나에게 말하였습니다. 그대는 많은 백성과 민족과 언어와 왕에 대해 다시 예언해야 합니다. 오늘의 말씀 한 구절, 요한계시록 십 장 일 절. 또 내가 보니 다른 힘센 천사께서 하늘에서 내려오시는데 구름을 입고 계시며 머리에는 무지개가 있으시고 얼굴은 해와 같으시며 발은 불기둥과 같으셨습니다.